같아요?
아, 엄마가 빵 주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빵 먹고 싶어요?
네.
네, 빨리 줄게요.
엄마, 저, 빵, 울, 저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응.
왜 빵을 못 먹어서?
응.
빨리 줄게.
너?
안녕. 이거랑 여기 잘게 잘게 다 뜯어주시고, 시우는 여기에다가, 시우 딸기잼 먹을 거예요?
네.
네.
저기, 저기 먹을 거야.
알겠습니다.
헤헤.
네.
뱀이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재밌다.
근데 여기도 뱀이다.
으아! 조금만.
응.
시우, 딸기잼 조금만 찍어 먹어, 알겠지?
응.
많이 찍어 먹으면 안 돼요.
나라?
시우 거, 은우 거.
응.
자, 시우 거, 여기요. 은우 거. 왜 이렇게 테이블 앞에 뭐가 많아요? 어머, 이거 만지면 안 되죠. 뜨거워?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우유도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엄마, 이거 빨리 주세요.
네, 빨리 드릴게요.
네. 응. 둘.
맛있게 드세요.
네.
은우야, 은우도 맛있게 드세요.
응.
맛있게 먹어요. 그렇게 먹으면 더 안 나와. 은우, 이렇게 내려. 응. 저는 그때 동안 집 청소를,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
저거 보급자 이렇게 올랐어. 올랐어.
아, 시우가 구급차 저거 올렸어?
응.
잘했어.
뭐야, 지우야? 어? 오늘은 은우 문화센터 가는 날이에요. 가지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해볼게요. 지금 좀 늦었거든요.
가, 아빠 가, 가위바위보.
어, 여기에다가
가위바위보.
기저귀 챙기고
가위,
가위바위보! 이겼다!
이거, 이거.
엄마 이겼지? 로션 챙기고
어, 와봐.
그 다음에 물티슈 챙기고
이거 뭐야?
우유 챙기고 그 다음에 물 챙겨주면 됩니다. 물, 물, 물. 급하게 문센 갈 준비를 하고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 이제 가자. 간다. 음. 은우야. 까꿍. 악어가 됐어요.
우리 유나는 딴 데 가서 저러고 있네.
지금 비누방울 찾으러 갔어요, 지금. 은우야, 어디가?
자, 엄마 우리 오늘은 예쁜 정글의 울퉁불퉁한 길부터 느껴볼 겁니다. 자, 어, 얘들아, 정글에 가려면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서 가야 해.
유건아, 우리 놀자. 어?
징검다리도 지나서 가야 해.
유건아.
자, 앞에 있는 촉감판, 길쭉한 거 있을 거고 선생님처럼 지금 동그란 것도 있을 거예요.
놀까요? 놀까요? 안 하겠대.
자, 마음에 드시는 촉감판 한 개 우리
안 하겠대. 하나.
여기 앉아주세요.
뿌찌뿌찌 일로 와. 뿌찌뿌찌.
여기 앉아보세요.
어, 얘들아, 촉감판 위에는 이렇게 지호처럼 올라가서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하고 균형 잡기도 할 수 있대.
이렇게.
자, 이번에는 발로 촉감을 한번 용차 세워주세요. 지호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하나, 둘, 셋. 점프!
은우야, 이리 와.
자, 예쁘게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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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균형 잡고 자, 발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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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뭐지, 뭐지?
안 하겠대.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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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은우야, 뭐 하고 왔어?
어,
어, 좋습니다. <laughs>
누나가 너무
게이득 앞에 나오기.
저 한 줄 뭐야, 진짜.
악어의 눈물이야?
쟤 왜 이렇게 멍 때려?
그렇지만 괜찮아.
어, 안 돼, 안 돼요. 가만히 있으시게. 홀린 듯이 가는데? 유나는 지금 은우가 너무 칭찬인가 봐.
너 좀 튄다.
아, 네가 <laughs> 주인공. 이 눈물 자국 뭐예요? <laughs> 너무 웃기네.
덩글 덩글 뛰어서 가자.
우와.
가 나타나면은
악어 때가.
근데 악어 이, 어, 이가 좀 많이 빠졌네.
좀.
어, 정글에는 거북이도 있고 폴짝 개구리도 있지.
어?
폴짝 개구리도 있지.
우영이가 좋아하는 개구리잖아. <laughs>
은우는 무섭지 않아요.
자, 어, 선생님이 아는
유건아, 유건아.
너무 시큰둥.
자, 각각의 동물 친구들은 특징을 알려주시면
어, 귀여워, 웃었어. 두 번.
우영아, 거북이 타볼래?
은우 악어 잡았다.
야, 너도 악어야.
내가 더 큰 악어다.
아이고, 이모 무서워.
도망가!
깨글, 깨글, 깨글. 깨글, 깨글, 깨글.
근데, 근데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최대치야. 이게 최대치야. 어, 이게 최대치야.
이게 뭐야?
예요. 삐삐삐 반짝반짝이라고 표현해주시면 무서워 안으로 들어가겠죠.
오랜만이다, 이건.
오랜만에 되게 좋아졌어.
하실게요.
우영이가 오랜만에 엄마 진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혼자 얼굴
으억.
유준아 하나하나 더 섞었지? 알았어. 나 다 했어 이제. 나 다 했어. 유건이 올렸어 드디어. 유나, 의외로 유주가 먼저 일어났다 우리?
예, 선물 받았어요.